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36장 1절로 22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내가 좋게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리야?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하니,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하더라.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36장 전체는 계속 협박의 메시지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친 앗수르가 남유다의 여러 성읍을 쳤습니다. 그 중에 라기스라는 성읍은 예루살렘으로부터 그렇게 한 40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바로 직전에 아주 주요한 성읍입니다. 굉장히 높은 곳에 위치한 터라 웬만하면 적들을 막을 수 있는데 그곳이 앗수르에게 점령당했고 앗수르 왕에게 히스기야가 먼저 항복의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은 300달란트, 금 300달란트를 넘겨줬으나 어디 악한 자들이 약속을 지키나요? 바로 예루살렘 가까이 쳐들어와서 랍사게를 보내어 유다에 있는 3명의 사람과 앗수르의 랍사게, 유다의 3명 함께 모여서 오늘 말하는데 그 내용이 구구절절 이럽니다. 너네 항복해라 이거죠. 너네 애굽을 혹시 의지하냐? 걔네는 상한 갈대랑 똑같다. 아무것도 아니다. 혹시 너희 왕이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하냐? 앗수르가 갔던 나라 나라마다 모두가 점령당했고 멸망했는데 어느 나라 신이 앗수르 왕의 그 말발굽을 이겨낸 자가 있느냐? 너네 신도 마찬가지다 라고 하며 지금 계속 모욕을 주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심리전을 쓰는 거죠. 그때 이 유다의 3명의 히스기야 왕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알았다. 우리가 너네들 말 아람 말로는 알겠으니 제발 이 이야기를 유다 언어로 말하지 말라. 예를 들면 일본어로 하는 건 우리가 알아들었다. 하지만 한국말로 말하지 말아라. 우리 백성이 듣지 못하도록. 하지만 그 랍사게가 가만히 있지 않죠. 바로 유다 방언으로 똑같은 메시지를 막 백성들을 향하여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기를 뚝뚝 떨어뜨립니다. 이런 일들 있으시죠?
어떻게 말을 하는 것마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는지. 그런데요, 외부에서 들리는 말은 그렇다 치더라도 혼자 있을 때 내 마음에서 자꾸 소리가 들리는, 자꾸 야, 넌 진짜 뭐 이렇게 될 거야 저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모든 상상의 생각들이 악하고 어렵고 힘들고 안 되는 방향들로 막 메시지가 저한테 올 때가 있어요. 이게 영적인 싸움이겠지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21절에 봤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모든 백성이 한 말도 대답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미 그것에 대해서 명령을 내려놓은 거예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다. 왜요? 악은 길이 길이 뛰거든요. 악은 선을 무너뜨리려고 뭐라고 표현할까요? 아주 발악을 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너가 이렇게 했냐 나도 이렇게 한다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덫에 걸리게 돼요. 물론 여러 경우가 있겠지만 오늘의 말씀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잠잠히. 그래서 우리 마음속의 생각이 그렇게 악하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막 올라올 때도 아무 말 하지 말고 잠잠히 나는 주만 바라봅니다. 내가 새벽에 주를 기억합니다. 주의 말씀을 읊조립니다. 라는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우리 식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가요, 전에도 후에도 없던 하나님을 경외한 왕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것은 말씀대로 지켰고 온 지역에 있는 산당들, 우상들 다 철폐했고 그의 아버지가 굉장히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거든요. 어떻게 그런 아버지에게서 이런 아들이 낳았나 싶지만 히스기야 마음이 그랬어요. 그 왕이 14년 되던 해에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잖아요. 즉 지금 우리가 사는 삶이 하나님께 경외하고 아주 정말 주님을 바라봐도 어려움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으로 너무 놀리지 말고 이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처할까? 그래, 악은 발악하지 내가 이거를 시시콜콜 다 대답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잠시 침묵하겠습니다. 그리고 침묵하는 동안 내 안에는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 이 메시지를 꽉 믿겠습니다. 아니 계속 메시지가 그거잖아요. 여호와 믿지 마라. 니네 못 건진다. 그 얘기를 계속 계속 던지면서 이 마음을 무너지게 만들지만 또 나는 나대로 말씀을 계속 선포해야겠죠. 하나님은 나를 건지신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별의별 상황과 별의별 악한 것들이 우리에게 들린다 할 때 오늘의 말씀 기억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은 선을 잡아내리려고 기를 죽이려고 선점을 하고 심리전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상황 속에 있지만 이런 사탄의 영에, 이런 악한 영에 우리는 주의 말씀을 좇아 때로는 침묵하며 때로는 마음으로 말씀을 더욱더 읊조리며 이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지금 부정적인 생각에 괴로운 식구들이 있다면 주님, 그 또한 주님께서 밝음으로 긍정으로 바꾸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